늪지대 바지는 그 물리피해 때문에 씁니다. 만우절 이벤트 혹시 없죠? <laughs> 네, 이벤트 없습니다. 오, 트래골. 오케이, 순나 떴죠? 순나를 이제 돌려봅시다. 우리가 그렇게 죽으라고 지금 큐브런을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. 두 번째 페이지 놓고 돌리는 거죠. 이게 이제 원시고대가 나올 수 있고 고대가 나올 수 있고 일반이 나올 수 있는데, 일반 그런 저거죠. 확률이죠. <laughs> 안 된다고? <laughs> 안 되는 게 어딨어. <laughs> 1막에서 두 바퀴 돌리고 2막에서 두 바퀴 돌리고. 제게 지금 이거거든요. 그래서 사실 뭐 더 좋은 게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고대만 떠준다면. 이러다 빨간 테두리 한번 떴으면 좋겠는데, 그죠? 꼭 성공하시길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대가 한 번이 안 나오네. 저는 뭐 욕심이 없어가지고 고대만 떠도 괜찮거든요. 고대만. 고대만 안 어허, 고대 간다. 장소를 이동해가며 하는 이유가 있나요? 그냥 스타일이죠. 개취. 나왔다. 고대. 정수에 재감이 없네요. 정수가 낮아지고 고용도 낮고 지금이 낫겠죠? 무공도 낮고. 한 개로 하는 것보다 두 개로 하는 게 두세 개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일리가 있다. 일리가 있는 말이야. 근데 두세 개 뽑다가 원시고대가 뜰 것 같아요. 이상한 게 뜰 수가 있거든요, 원시고대가. 와, 아깝다. 아이고, 아깝다. 9%가 재감이었으면은 자감을 피해로 돌리면은 지금보다 나을 텐데. 아까비. 어이구. 추출할 뻔했죠? 나왔다. 와, 원시고대 나왔다. <laughs> 와. 아직 옵션은 안 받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대박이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게 이제 옵션이 문제예요. 옵션이 어떻게 떠야 되냐면, 정수가 일단 붙어 있으면은 합격입니다. 정수에 재감까지 붙어 있으면은 제일 베스트인데, 그죠? 정수 재감이 붙어 있으면 활력을 피해로 돌리면 끝인데, 재감도 안 붙어 있고 정수도 안 붙어 있으면 쓰레기예요. 그죠? 둘 중에 하나라도 붙어 있으면 좋죠. 예. 두 개만 붙어라, 두 개만. 아니, 하나만 붙어라. 정수만 붙어라. 욕심내지 맙시다. 예. 정수는 아니면은 재감 둘 중에 하나만 붙으면 돼요. 근데 제일 베스트는 정수의 재감의 피해, 그죠? 공속 재감 정수가 베스트예요. 오케이, 오케이. 갑시다.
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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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작자 궁작자 다라리라라리.
열어봅시다. 사쿠라네? 와, 됐다, 됐어. 와, 성공했습니다. 두 개 붙었네, 두 개 붙었어. 그죠? 공속에 재감 붙었으니까 이거는 정수 돌리면 되겠다. 아유, 이영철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재밌댔고 정수로. 오케이. 아유, 이쁘다. 이쁘다, 이뻐. 자랑해야지. <laughs> 한번 뚫어주고. 방송 보고 뽑으셨어요? 뭘 뽑으셨어요? 뭐야? 대박. <laughs> 활력 돌리셔야 되겠네요. 그죠? 활력을 공속으로 돌려야 되나, 피해로 돌려야 되나? 목걸이도 하나 뽑긴 해야 되거든요. 귀신 들린 환영.